치우고 편집하고 일하고. 아, 이거 좀 뜯어버렸는데 마켓컬리에서 시켰던 오키친 치즈 인 더 버거 스테이크 이거 밥이랑 미역국이랑 먹으려고요, 아침. 이거 함박스테이크. 여러분, 제가 아침을 열한 시 십육 분에 먹어요. 제가 생각보다 아침에 빨리 일어나요. 지금 일어난 게 아니라 한 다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나요. <laughs> 근데 진짜 일찍 일어나는데 일어나서 남편 밥 차려주고 편집, 저 유튜브 편집 못했던 거 아침에 좀 하거든요. 새벽에. 그걸 새벽부터 일어나서 치우고 편집하고 일하고 그러다 보면 배가 너무 고프잖아요. 그래서 아침에 남편 차려줬던 건 저도 똑같이 먹는 거예요. 음, 참치 미역국 끓였는데요. 진짜 맛있네요. 어, 샐러드를 안 먹네. 아, 머리를 묶어야. 어제 밤에 남편이랑 자려고 누웠는데 옆집 싸우는 소리가 <laughs> 너무 크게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둘이 한 어제 열한 시 한 십오 분쯤 잤는데 저희까지 기분이 안 좋아지는 거예요. <laughs> 너무 소리 지르고 싸우셔가지고. 응? 응? 그렇게 안 싸우는데 너무 싸우시더라고요.
행복하게 살겠구나 싶었는데 지금 당장은
이건 다시 냉동실에 비상식량으로 남겨야 되겠어요. 가기 전에 밥 좀 챙겨 먹고 가려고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저 오늘 필라테스가 저녁 일곱 시여서 그냥 혼자 먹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맛있네? 주말에 너무 먹어서. 근데 진짜 제가 아무리 열심히 만들어도 집밥 맛이 안 나와요. 엄마 맛. 그냥 저는 저만의 맛을 찾아가는 것 같아요. 저는 인생에서 말라본 적이 없거든요. 음, 그 대신에 아픈 적은 없어요.
여자친구한테 쌈 싸주기로 했는데 깜빡하고 자기 혼자 먹는 거야.
응?
아영아, 커, 커플끼리 왔나 봐.
왜? 어.
근데 이렇게 쌈 해서 줬잖아.
지금 남편 워킹머신 하고 있느라 시끄러운 거예요.
여러분, 짐 챙기고 인사드려요. 저 오늘은 카페 가서 일할 거예요. 그냥 아까 아침은 된장찌개 간단히 먹었고 카페 가서 좀 맛있는 거 먹으려고요. 그럼 이따 봐요. 여러분, 제가 중화 비빔면 너무 먹고 싶어서 계속 눈여겨보다가 오늘 한번 날 잡고 만들어봤어요. 그 중화면을 마트에서 못 찾아서 그냥 라면사리로, 오뚜기 라면사리로 만들었거든요. 그래도 건강식으로 만들었어요. 음! 진짜 맛있는데? 저 이거 저녁에 하려고 했는데 남편이 먹기 싫다는 거예요. 아니, 이 맛있는 걸 왜 안 먹어?
지금 시간이 세 시 이십사 분이에요. 된장을 넣어서 그런가? 어, 근데 밥 비비고 싶, 밥 비비고 싶네. 밥을 비빌까? 이건 밥을 안 비빌 수가 없어요. 아니, 이거 밖에서 사 먹으려면 솔직히 칼로리 감당이 안 될 것 같거든요. 그럼 저는 동상이몽 좀 보면서 먹을게요. 줄을 이렇게. 여러분, 저 아침에 사골곰탕 먹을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여러분, 시간이 여덟 시 일 분. 제가 어제 세 시 반에 중화 비빔 먹었잖아요. 근데 중화 비빔면에다 밥도 비벼 먹었잖아요. 근데 진짜 너무 배불러서 저녁이 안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어제 저녁을 건너뛰었거든요. 지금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죽을 것 같아요. 와, 맛있어.
어때? 음, 맛있다. 인스타 감성. 이렇게 양쪽으로 꽂을래요. 이렇게. 짠. 밥 먹고 디저트를 안 먹으면 너무 허전해요. 저 이거 먹고 일하고 열한 시인가? 필라테스가 열한 시에 잡혀있거든요. 아우. 가서 근육을 만들고 올 거예요. 하, 진짜 제 답 없는 하체 좀 가늘게 하고 오겠습니다. 진짜 노답이에요. <laughs> 아, 진짜 하체 어떡해. 근데 진짜 제가 하체가 부모님한테 물려받아서 아, 진짜 너무 튼실하거든요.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. 아무튼 갔다 올게요. <laughs> 맛있겠다. 밥 먹으려고요. 동치미가 짤 수도 있으니까. 필라테스는 운동 강도가 생각보다 엄청난 것 같아요. 음, 맛있다.
필라테스 선생님들이 다 근육질인 이유가 있었어요. 점심시간이야. 역시 시장이 반찬이라고 배가 엄청 고플 때 먹어야 뭘 먹어도 맛있는 것 같아요. 저 알볼로에서 저녁에 피자 시켰거든요. 퍼스트 클래스 브이아이피여서 쿠폰으로 이거 포테이토. 이거는 그냥 경비 아저씨 드리려고요. 경비 아저씨 드리고 올 거예요. 아, 이거 이렇게 열어야지. 콜라 따라주세요.
네. 여기다?
응. 그래. 다 뿌려?
음.
그래. 어.
응?
점심 뭐 먹었어?
점심? 김치해물 볶음밥.
<laughs> 또?
음.
뭐가? 여기?
응. 뱀파이어 같이 핫소스 흘리고 그래.
응?
Baby, I love you, I love you, I love you.
난 그냥 먹을래.
응, 그래?
응. 마지막에 인사 마무리 인사해야지. 구독, 좋아요.